세계 평화. 이 세상의 평화는 당신으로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세요. 세상이 평화롭길 바란다면 내가 먼저 평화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든지 간에 나는 마음의 평화를 담겠습니다. 나는 혼돈과 광기 어린 세상의 한복판에서도 평화를 선언할 것입니다. 나는 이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을 사랑과 평화의 마음으로 감싸 안습니다. 분쟁이 있는 곳 어디에서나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을 보냅니다. 세상이 더 나은 곳으로 바뀌는 걸 보고 싶다면 먼저 내가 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 삶과 이 세상을 긍정적인 눈으로 볼 것입니다. 또 평화는 내 생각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알기에 나는 평화로운 생각을 선택하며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평화로운 사람들과 연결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함께 우리가 속한 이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불어넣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나는 가장 평화로운 방식으로 살아갈 것을 선택합니다.